봄을 맞아 니트 조끼와 가디건 쇼핑 영상을 소개합니다. 테이트, 턴키, 마인드브릿지 세 브랜드를 비교 분석합니다. 각 브랜드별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고 쇼핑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쇼핑엔티 테이트 튜블러 오가닉 티셔츠 7종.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오가닉 코튼으로 편안함은 물론 세련된 디자인까지 2% 할인된 가격에 득템 기회. 블랙, 화이트 등 기본 컬러 구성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 4위입니다. 코어 어센틱 25SS 후드 베스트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니트 조끼 스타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59,900원으로 지금 바로 멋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턴키 니트 클래식 가디건 AJ1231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니트 소재의 가디건을 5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클래식한 매력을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와플 니트 투웨이 지퍼 가디건이 파격 할인. 지금 바로 부드러운 착용감과 넉넉한 핏, 멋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보세요. 커플룩으로도 완벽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1위입니다. 마인드브릿지 남성용 두굿 베이직 니트는 부드러운 착용감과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니트 또는 조끼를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52,000.